자, 온유랑 시온이, 너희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밤에?
드론쇼 보러 간대, 엄마가.
얼른 가보자. 오늘은 칠 호선을 타고 자양역으로 갈 거예요. 자양역. 알았어요? 네, 그래야지. 어. 엄마 넘어졌네. <laughs> 엄마가 엉덩방아를 찧었네. 다시 일어나야 돼. 왜냐면 에스컬레이터는 위험하거든. 알았어요? 시온아, 지하철 우리 몇 번 타봤지?
두 번째.
두 번째야. 저쪽에서 지하철이 슉 하고 올 거야. 그치? 기억나? 벌써 사람이 많다. 벌써 사람이 많아. 뭘 좀 사가야 되나? 배고프나? 와, 이런 뚝섬 나들목 안으로 들어가네. 와, 여기구나. 공연도 하나 봐. 노래가 막 들려. 와. 시온아, 시온이 근데 드론이 뭔지 알아? 드론은 하늘에 떠다니는 멋진 비행기인데 정말 작아. 우와, 언니야 저기 봐. 언니야 저기 봐. 배 모양도 있고. 우와.
반짝반짝해.
반짝반짝해. 시온이 오늘 반짝반짝한 거 진짜 많이 온대. 백 개, 천 개 온대, 천 개. 그거 보러 가는 거야, 지금. 저거보다 더 높이 뜰 거야, 하늘로. 빨리 보러 갈까? 이쪽이야.
비행기, 비행기! Look at this.
어? Look at this?
Look at this.
Look at that이야. Look at that.
Look at that.
그렇지.
Here, airplane.
Airplane. <laughs>
Bye bye, airplane. Bye bye, airplane.
Bye bye, airplane. 근데 어느, 어디에 떠요? 드론이?
빛나고 있는데
아, 네네네. 네. 아니, 그러니까 올라가서 어디로? 요 상공으로? 여기로? 아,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다. 엄마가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딴 데서 볼 뻔했네. 여기 앉아서 볼까요?
여기야?
어? 어, 너무 예쁘다.
우와, 카메라 똑같네.
이게 하늘에 드론이 쫙 올라올 거야. 근데 백 개가 아니고 천 개. 여기 이제 하늘에 딱 드론이 나올 거야. 다 이걸 드론쇼를 기다리는 인파야. 어, 카운트다운. 오, 쓰리, 투 한다.
왜 아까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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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보이지? 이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니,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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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시원해 보여?
진짜 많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서 봐야겠다. 안 보이겠다, 너네. 어. 우와. 와, 맨 마지막에 딱 들어갔다. 봤어?
하면은
어. 손이 거의 뭐 지금 뭐 깜짝 놀랐네. 와. 오!
와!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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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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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예쁘다. 오, 예쁘다. 이동한다.
이게
와, 시원아 너무 예쁘지? 어, 하트 아니야? 뭐야?
사카.
서클. <laughs> 그렇네. 서클이네. 이야, 동그라미다. 우와! <laughs> 제일 잘 보인다. 대박. 오, 이거 봐.
움직여.
진짜 커. 우와.
어.
이거 팔팔 올림픽 노래다. 노래도 나와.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또 움직여. 또 움직인다. 뭘까? 와, 성화봉송. 성화, 성화. 어, 우와, 손으로 잡는 것 같아. 아, 오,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대박. 어, 아,
아, 빨리 노래 제목.
올림픽 스타디움 그런 건가 봐.
아, 그러네. 축구경기장이네.
우와, 주경기장, 주경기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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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와, 저게 어떻게 되냐? 우와, 진짜 대박이다.
오.
우와. 역도, 역도. 장미란, 장미란. 우와. 어, 올라가네, 올라가네.
우리약처럼. 와.
우와.
우리야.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사람이야.
우와.
사람 같아. 입체감이 있다. 양궁, 양궁.
글씨 써 있어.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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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움직여. 십 점, 십 점. 우와. 우와, 사격, 사격.
아, 이번엔 뭐가 될까요, 또? 태권도!
태권도.
뻥! 어떻게 저렇게 움직이냐?
반점. 좀 느려. 와. 예쁘다.
예뻐? 아유, 예쁜 건 잘 알아요. 아, 타코, 타코! 우와, 진짜 예쁘네. 빠밤.
아.
금메달. 삼 위, 이 위. 와, 저 어떻게 바뀌지? 일 위.
흔들려, 흔들려.
어, 움직여, 움직여.
와.
아, 이천삼십육 년 서울올림픽 하자고? 아하.
와.
우와. 시원아 멋지지? 드론은 날개가 달려있는 로봇이라고 했어. 드론 너무 멋지다. 와, 마지막 정렬까지. 이제 내려온다.
왜 벌써 끝나지?
그 아쉽다. 아쉬워. 굉장히 짧게 끝나네요.
아.
아, 아쉽습니다. 엄마도 아쉽네.
진짜 재밌었어.
표정이 왜 그래, 근데?
좀 몰라.
너무 짧았나? 음. 우후! 박수 쳐, 박수, 얘들아. 박수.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와, 사람 진짜 많아. 우후.
어디 갔다 왔어?
우리 한강 갔다 왔지?